안녕하십니까, Game촌 입니다. 22일까지 지금 며칠 안 남았는데 할 게 하도 없어가지고 강화나 해보려고 하는 거죠. 그런데 저희 서버에 독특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. 플러스 6짜리가 10다이아, 매물도 더 많아요, 강짜리보다. 이게 앞으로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될 건가 봐요. 와, <laughs> 이 10짜리 강짜리는 팔리지도 않겠네. 이제 데이를 계속 사서 모았는데 쓸 필요가 없어졌죠 지금. <clears throat> 그냥 얘를 그냥 바로 사가지고 구강 한번 또 팔아야지 뭐 하겠어요. 이게 시세가 떨어지기는 해도 9짜리만 띄우면 손해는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또 다시 한번 때마침 또 이렇게 6짜리가 10으로 나와서 지금 인벤토리에 있는 데이는 나중에 뭐 쓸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진짜. 자동들이 참, 옷 작업장들이 이런 식으로까지 작업을 하네요 진짜. 와. 우선 20개씩. 항상 20개니까 20개를 하면 9짜리가 하나는 거의 떴었거든요 지금 제가. 자, 또 20개로 9강을 또 가죠. 500원에 팔아도 되니까 600원 팔아도 되고. 시작합니다. 기분 좋게 7 연속 7 3연속 7 4, 3연속에서 끝. 4연속은 실패. 4자루 <clears throat> 와, 또 잘 가네 또. 와, 네 자루 연속 갔어. 다섯 자루, 여섯 자루. 와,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. 중간중간 떠줘야 되는데. 야, 이거 9 실패다 이거. 아이고, 뭐야 또 장난해? 20개 하면 7자루 나오나봐. 7짜리가. 항상 그랬어. 30% 진짜 30% 정도 되는 것 같네 진짜. 7까지가. 가봅시다. 8까지. 8은 하나. 어우, 첫 번부터 기분 좋게 또 8도 2개. 야, 이건 뭐 하나만 더 해줘. 하나만 더. 저 8짜리 2개로 불안하단 말이야. 자, 이제 9를 가보는데 3개 중에서 하나만 떠라. 그래야 이득이지. 이건 뭐 왜 하는 건데. 다이아 올라고 하는 거지. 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. <clears throat> 아우, 이번에 실패하나? 와, 하나 떴고. 자, 한 자루 또 건졌네요. 200 다이아 써가지고 9짜리 하나. 이 지금 뭐야, 뭐 팔렸어? 고. 지금 녹템 9짜리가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도 강짜리보다, 그러니까 이게 강짜리가 너무 싸니까, 이거 보세요. 이게 성공하면 무조건 버는 거야. 이게 500원에 팔려도 버는 거예요. 이거는 계속 해야 돼. 무과금은 <laughs> 이걸로 다이아 버는 게 꽤 큽니다. 저는 대부분 강화로 다이아 벌었어요. 먹은 거보다.
잘 떠요. 20개 하면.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무기를 20개 사가지고 강화를 시도해서 9짜리를 못 띄운 적이 없어. 다 떴어요. 다. 20자루로 시도하면, 제 영상 쭉 보시면 20자루를 시도해서 9가 뜨지 않은 게 없었어. 물론 확률이죠. 확률이죠. 근데 제가 확률이 잘 나온 거죠. 이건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요. 이거 200 투자해서 3배 됐잖아. 한번 더 해볼까? 이거 한번 더 해볼까요? 자, 또 20자루 샀어요. 한번 또 해봅시다. 9짜리가 또 나오는지 한번 또 해봅시다. 7, 2개 연속, 3개 연속, 4개 연속, 5개 연속, 6개 연속. 뭐야, 7짜리지만. 7개 연속. 아무리 7이지만. 야, 6연속. 아, 1, 9, 7연속 했죠, 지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야, 이게 8이었으면 <laughs> 7이니까 뭐. 암튼. 아, 7, 9자로 성공했어. 20개 중에. 이번엔 성공 확률이 거의 50%에 육박하네. 이번 강화는.
야, 45%. 와우. 자, 또 계속 갑시다. 마무리를 해야겠죠? 오, 파란 자루 벌써. 야, 기분 좋게 처음에 딱 할 때 떠줘. 기분 좋으라고. 나 기분 좋으라고. 자, 2개, 3개. 자, 8이 4자루니까 바로 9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9가 뜨는지. 와, 불안불안하다. 이거 이제 뜨겠지. 세 자루 갔으니까. 야, 40자루에서 9 2개. 20자루를 하면 그냥 9가 뜨는 것 같아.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20자루에서 9를 못 띄운 적이 없었어요. 저는 100%였어요. 계속 떠 이렇게. 이거 혹시 컬렉션 있나? 아, 있네. 근데 와, 또 올릴게요, 이게. <laughs> 네? 이런 건, 아이. 자, 무과금이 돈 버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렸네요. 또 제가 돈 버는 방법. 전 강화로 정말 많이 벌었거든요. 거의 만 다이아 넘게 버는 것 같아요. 굿 띄워가지고 버는 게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Game촌이었습니다.